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양컴의 최과장입니다.
5월 17일 목요일 기준으로 넥슨에서 피파온라인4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피파온라인4를 겨냥한 시스템 리뷰를 준비를 했는데요. 옆에 피파3 자기가 제일 잘한대요. 그래서 이렇게 시스템 리뷰에 같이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피파온라인4 같은 경우는 많은 테스트 기간을 거쳐서 이번에 정식 오픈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잠깐 최소 사양과 권장 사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온라인4 최소 사양 같은 경우는 윈도우 7, 8.1, 10 OS를 사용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CPU 같은 경우는 인텔 코어 i3 2100 혹은 AMD 페넘 7950 quad core 프로세서 혹은 애슬론 620이라는 프로세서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램 같은 경우는 4GB, 하드는 18GB의 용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지포스 GT730 혹은 ATI 라데온 HD 7570급을 사용해야 최소 사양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최소 사양이 조금 높아요. i3급을 원하는 거 보니까 조금 높고요. 그리고 권장 사양을 보면 윈도우 7 혹은 8, 8.1, 10 지원은 똑같고요. 그리고 CPU 같은 경우는 인텔 i5 2550K 그리고 AMD FX 6350 6코어 프로세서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램은 8기가, 그리고 하드는 18GB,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 460 혹은 라데온 6870급의 그래픽카드 성능을 요구합니다. 권장 사양 자체가 굉장히 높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quad core를 지원을 해야 하거나 혹은 6코어를 지원해야 하는 프로세서를 사용을 해야 되고요. 램은 8GB 이상을 권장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460이나 6870이면 기존 750 정도 급이라면은 괜찮게 플레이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영상 리뷰 시작에 앞서서 일단 오늘 영상 소개해드리고 피파온라인4를 직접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 저희도 아직 플레이를 해보지 않았는데 피파온라인4 플레이를 해보고 그 영상까지 첨부를 해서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파온라인4를 즐기기 위해서 전문가가 생각하는, 자칭 전문가가 생각하는 중요한 부분이 뭔가요?
네. 일단은 피파온라인4를 제가 테스터를 두 번이나 참가를 해서
리얼?
일단은 컴퓨터적 사양적인 부분에서는 이 정도면 원활하게 충분히 돌릴 수가 있는데, 그 다음으로 더 중요한 건 일단 개인의 실력이죠. 손가락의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센스들이 좀 더 이제 피파4를 하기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피파3랑은 달리 피파4 엔진이 바뀌었기 때문에 게임 자체가 엄청 어려워졌어요. 그러니까 골을 넣을 수 있는 결들이 있는데 어떤 지점에서 뭐 감아차기라든지 그런 부분을 했을 경우 무조건 들어가는 구간들이 있는데 피파4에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체적으로 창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축구를 하셔야 돼요.
그럼 결론은 사양이랑 상관없는 얘기고 본인이 잘해야 게임이 잘 된다는 소리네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쵸?
네, 장인은 이제 장비 탓을 하지 않으니까 10년 전 컴퓨터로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오늘 시스템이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사양을 일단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스템 같은 경우는 피파온라인4는 물론이고요, 리그 오브 레전드, 그리고 던전앤파이터, 서든어택
서든어택이라든지 메이플 스토리.
뭐 등등의 많은 사양들이 있는데 그런 게임들이 크게 무리 없이 모두 가능하게 구성된 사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즘 부품값이 워낙 비싸요. 2년 전부터 계속 기본 게이밍이 가능한 사양 자체가 많이 가격대가 올라갔죠. 메모리 가격 상승 요인도 있고 그래픽카드 가격 상승 요인, 그리고 보급형 메인보드의 가격 상승 요인 등 여러 가지가 겹쳐서 기본적으로 가격대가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준비한 시스템 같은 경우는 60만원 후반대, 거의 70만원이라고 보실 수 있겠는데 그 정도 사양대로 구성된 보급형 게이밍 라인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부품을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 텐데 피파온라인4 권장 사양이 i5 2500이었죠.
그렇죠.
그런데 저희는 i3를 구성을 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인텔이 8세대로 들어오면서 i3 라인업을 4코어로 올렸어요. 그래서 i3 8100 같은 경우는 4코어 4thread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권장 사양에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쵸. 동작 속도 또한 i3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빨라요. 일단 4코어 4thread 기반으로 동작을 하고요. 3.6GHz의 기본 base clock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FPS 게임 같은 높은 동작 환경에서 높은 프레임을 뽑아내는 게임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피파 온라인이 물론 프레임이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볼을 패스하거나 혹은 골 찬스가 왔을 때 프레임이 떨어지게 되면은 제대로 된 슛이나 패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프레임이 굉장히 중요하기도 한데, 이런 부분에서 i3 8100 모델 같은 경우는 동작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게이밍 환경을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높은 프레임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인텔 코어 i3 8100이라는 쿼드 코어가 탑재된 프로세서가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최근에 8세대 커피레이크가 출시가 되면서 보급형 라인업의 메인보드가 출시가 되었죠. 기가바이트사의 H310M DS2V라는 메인보드가 구성이 되었는데, 이 보드 같은 경우는 보급형 메인보드이지만 기본에 굉장히 충실한 보드이고요. 5phase의 전원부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듀얼 채널을 지원하고 최대 32GB를 지원하는 메모리 DDR4 메모리 슬롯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게이밍, 기가바이트 게이밍 랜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네트워크로 인한 끊김 현상 이런 것도 문제 없도록 보급형 메인보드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사실상 CPU가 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H310 칩셋만으로도 충분한 CPU의 퍼포먼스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보급형 메인보드, 가성비를 생각해서 보급형 메인보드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8기가가 구성이 되었죠.
그쵸.
8기가는 충분하죠.
충분하죠.
그리고 국민 시금치램 8GB 용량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시스템은 딱히 뭐 튜닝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이 정도 사양대에 최고의 가성비를 낼 수 있는 부품들로 구성이 되었으니까 이 부분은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SSD, gaming을 위한 SSD가 구성이 되었는데 마이크론 크루셜 MX500 250GB의 SATA 3 타입의 SSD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 SSD는 좀비 SSD로 유명합니다. 왜 좀비 SSD라고 불리우나요?
일단은 이름 그 자체로 내구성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그렇게 불리는 거고요. 마이크론이라는 게 컴퓨터 쪽을 잘 모르시면은 좀 생소할 수가 있어요. 삼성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더 한국에서는 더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미국이나 그런 쪽에서는 마이크론도 엄청 오래된 회사고 성능 자체도 뛰어난 회사이기 때문에 좋은 SSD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도 많이 생소할 수도 있는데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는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삼성과 양대 산맥을 이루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이기 때문에 성능 부분이나 안정성이나 혹은 나중에 내구성 문제 이런 부분도 문제없는 SSD인 마이크론 크루셜 MX500 250GB 용량이 구성이 되었고요. 사실 피파 같은 경우는 게이밍 용량이 높지가 않아요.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인데 250GB로 구성된 이유는 이런 류의 게임들을 즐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한 가지 게임만 할 게 아니라서 120GB보다는 250GB의 용량으로 구성을 해서 뭐 롤이나 서든이나 오버워치까지도 셋업하는데 문제없는 용량인 250GB의 용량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갤럭시 GTX 1050 OC 2기가 제품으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일단 권장 사양 자체가 GTX 460이었어요. 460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와있는 1050만으로도 충분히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최 과장이 두 번이나 이 그래픽카드로 테스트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잘 되나요?
잘 되죠. 일단은 제가 이걸 테스트했을 때 맨 처음 테스트는 그래픽카드 760으로 테스트를 했었어요. 그 당시에도 문제가 없었고 그 다음 테스트를 1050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제품으로 일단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두 제품 다 일단 크게 문제는 없었는데 아무래도 1050 쪽에서 게임 안에 있는 그래픽 옵션들을 변경을 했을 때 좀 더 원활하게 즐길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일단 그래픽 성능에 대한 부분은 자세한 거는 인게임 영상에서 그래픽 세팅 옵션 값을 적용을 하고, 그리고 게임을 플레이했을 때 얼마나 잘 구동이 되는지 추후 게이밍 영상에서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워 역시 보급형 파워 서플라이인 마이크로닉스 클래식2 500W의 파워 서플라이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케이스인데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데이븐 GT303이라는 AR 케이스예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전면에 3개의 RGB 팬과 후면에 3개의 RGB 팬이 있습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갑자기 가성비 케이스로 급부상을 했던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 케이스의 지금 출시일이 2018년 3월인데 얼마 안 됐죠? 두 달밖에 안 됐고요. 방금 양 실장님께서 설명을 해드렸듯이 전면에 있는 팬이 그냥 팬이 아니에요. RGB가 나오도록 나온 팬이고 후면에 있는 한 개도 마찬가지로 RGB가 나와요. 그리고 상단에도 더 두 개를 더 다실 수가 있고요.
상단에는 옵션이죠.
네, 옵션이에요.
옵션 상품이기 때문에 상단에는 에어 홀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부분이에요. 네네네. 먼지 필터까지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옆쪽에는 강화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RGB 팬이 장착되어 있는 이 구성에서는 더욱더 돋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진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금액대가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RGB 팬이 들어가서 조금 더 비싸지 않나. 대략 네.
그래도 5만원 안 하면 가성비 좋은 거죠. 거의 5만원을 안 하니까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 단점이 있어요. RGB 제어가 안 됩니다. 저거는 그냥 그대로 나오는 팬이기 때문에 항상 RGB가 점등이 되고 RGB 밝기도 밝지가 않고요. 은은하게 점등이 되고 팬 RPM이 많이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통풍 능력이 엄청나게 좋진 않아요. 하지만 이런 보급형 시스템을 구축하기에는 최적의 가성비라고 볼 수 있는 데이븐 GT303 AR 케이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부품 소개가 다 끝이 났으니까 여기서 그냥 조립할까요?
뭐 그래도 저는 상관없어요. 양 실장님 하실 거죠.
그럼 여기서 조립을 하고 피파온라인4 테스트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